전국 지도를 차에 싣고 다니던 때와 비교하면 요즘은 모든 차에 내비게이션이 달려있어서 매우 편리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주변에는 내비게이션조차 제대로 읽지 못하는 사람들이 저를 포함해서 꽤 많은데요. 수업을 하다 보면 지도학습을 어려워하는 초등학생도 심심치 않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럼 도대체 왜 지도학습은 이렇게 어려운 걸까요? 저는 수업 중 학생들이 보인 반응과 관련 논문들을 토대로 그 이유를 세 가지로 분석해 보았고, 학생들도 매우 잘 알고 있는 유명 배달 어플리케이션에서 모티브를 따 개발한 이 우리마을 딜리버리 속에 그 해결책을 담아보았습니다. 저는 계란초등학교 교사 최광현이고요. 그럼 지금부터 우리마을 딜리버리라는 주제로 본격적인 발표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제가 분석한 지도학습이 어려운 첫 번째 이유는 바로 축척에 대한 이해 부족을 꼽았는데요. 여기 두 지도가 있습니다. 시청, 학교, 보건소의 위치로 미뤄봤을 때 이 두 지도는 축척만 다를 뿐 같은 지역의 지도임을 쉽게 알 수 있죠. 그런데 우리 학생들은 지도에 보이는 장면이 약간만 달라지면 서로 다른 지도라 생각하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축척에 대한 이해가 부족한 학생들에게 이 지도의 관련성을 연결짓는 것은 상당히 어려운 작업이었고, 결과적으로 두 지도는 마치 한국 지도와 세계 지도처럼 그 차이의 폭이 큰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이 첫 번째 어려움에 대한 해답을 수업에서 찾아보았습니다. 디지털 세대인 우리 학생들, 이들은 스마트 기기를 자유자재로 다루며 사진이나 영상들을 손가락을 이용해 원하는 만큼 축소 확대하곤 합니다. 그런데 사실 사진의 확도 축소와 지도의 축척 변화는 본질적으로 같은 것 아닐까요? 저는 이러한 생각으로 본격적인 게임 활동에 들어가기 전 일 차시에서
반대로 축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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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구요. 야, 축소 하나. 이거 좋네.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다음 road view를 이용해 사진의 축소 확대와 같은 모습으로 지도의 연속된 축척 변화를 학생들에게 보여줌으로써 축척에 대한 심리적 거리감을 좁히고 축척의 변화에 따라 지도의 모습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그리고 어떤 정보가 제시되는지에 대해서 학생 스스로 탐구하게 함으로써 축척에 대한 이해도를 높였습니다.
반대로 축소.
다음은 학생들이 지도하는, 학생들이 지도학습을 어려워하는 두 번째 이유를 살펴보겠는데요. 바로 현실과 지도의 괴리감을 꼽았습니다. 현실 세계에서 모든 것은 입체, 즉 쓰리디죠. 반면 지도는 평면, 즉 투디입니다. 학생들은 이 두 세계의 괴리감으로 인해서 지도학습을 어려워하는 경향이 있었는데요. 지도 위에서의 경험과 현실에서의 경험이 차이가 커서 혼란을 느낀다는 것이죠.
이 문제에 대한 해답을 수업에서 찾아보았습니다. 투디와 쓰리디 이 두 세계 간의 간극을 좁혀주는 방식으로 말입니다. 저는 학생들이 평면, 평면지도 위에 입체 건물 모형을 설치해 보도록 함으로써 평소, 평소 익숙하지 않았던 투디 세계 위에 현실과 같은 쓰리디 세계를 구축하는 활동 방법을 고안했습니다. 각 학생팀들은 이 활동에서 축척이 다른 지도 위에 사이즈만 다를 뿐 모양과 색깔이 같은 건물 모형을 교사가 제시하는 위치에 빨리 설치하는 게임을 실시했는데요. 이긴 단 한 팀에게는 십만 원이라는 상금을 게임에서 활용하는 사업자 통장에 입금시켜 줌으로써 이 차 시 게임에서 좀 더 유리한 위치를 선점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번 활동은 축척이 다른 지도 간 연관성을 건물이라는 구체적인 매개체를 이용해 시각적으로 제시함으로써 축척에 대한 이해가 부족한 학생들이 가지는 오개념, 즉 축척이 다르면 서로 다른 지도다 라고 생각하던 이러한 오개념을 바로잡아주는 추가적인 활동이 되기도 했습니다. 지도학습이 어려운 세 번째 이유는 지도체험 기회의 부족을 꼽을 수 있겠는데요. 사실 학생들은 지도 관련 단원에서 방위, 기호, 축척 등을 학습하고 익힙니다. 하지만 이렇게 학습한 내용을 실조, 실제 지도 위에서 적용할 기회는 적죠. 사용하지 않는 지식은 모르는 것과 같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러한 교실 수업 상황으로 인해서 학생들은 정작 지도를 사용할 일이 있더라도 자신이 익힌 지식을 바르게 적용하지 못하는 것 아닐까요? 이에 대한 해답도 수업에서 찾아보았습니다. 보물찾기 게임을 통해서 말입니다. 학생들은 입체 건물이 세워, 세워져 쓰리디 세계로 만들어진 이 축척별 지도 위에 교사는 보물을 숨긴 후에 보물의 위치가 적힌 족자를 학생들에게 무작위로 뽑도록 함으로써 이 게임은 시작됩니다. 학생들은 그동안 배웠던 방위, 축척, 거리, 기호 등을 종합적으로 적용하여 보물을 찾는데요. 앞에서 입체 건물 설치를 더 잘한 한 팀에게 십만 원이 입금되었던 것에 반해 이 보물찾기 게임에서는 보물을 찾은 모든 팀에게 오십만 원이라는 큰 상금이 주어지기 때문에 이 활동은 이 차 시 이루어지는 본격적인 게임에 앞선 준비차 시의 준비 활동의 성격을 지니기도 합니다. 이렇게 지금까지 지도학습을 어려워하는 세 가지 이유와 그에 대한 해결책이 담긴 일 차시 수업에 대해 간단히 살펴보았는데요. 일 차시 수업을 통해 지도에 익숙해진 학생들은 이제 이 차시 본격적인 게임 활동에 들어가게 됩니다. 이것은 학생들이 게임에서 활용하는 게임판입니다. 이 게임판에는 학생들의 생활 근거지인 안동의 지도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특히 학생들도 모두 잘 알고 있는 안동의 경제, 문화, 사회 중심지인 시청을 중심으로 한 지도가 제시됨으로써 지도학습에 임하는 학생들이 이 수업에 좀 더 관심과 흥미를 느끼도록 했습니다.
게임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기 위해서도 이렇게 게임 규칙 안내 자료를 별도로 개발해 활용했는데요. 그런데 여기 배민 커넥터와 배민 라이더스라는 말이 반복해서 보이죠? 사실 본 게임이 모티브를 얻은 배달 어플리케이션에서도 도보 배달자를 커넥터, 오토바이 배달자를 라이더스라고 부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내용은 학생들도 이미 잘 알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본 게임에서도 이러한 특성을 그대로 받아들여서 도보로 미션을 수행하는 캐릭터를 배민 커넥터, 오토바이로 미션을 수행하는 캐릭터를 배민 라이더스라 이름 붙이고 이를 규칙에 반영해서 하나의 게임 요소로 활용해 보기도 했습니다. 예를 들어 도보로 미션을 수행하는 이 배민 커넥터의 경우에는 삼 킬로미터 미만의 거리만 배달 가능하지만 오토바이를 이용하는 배민 라이더스는 그러한 제약이 없다, 이런 식으로 말이죠. 따라서 학생들은 가급적 게임 초반에 오토바이 가격인 육십만 원을 빨리 번 후 찬스 카드를 이용해 찬스 카드에서 획득할 수 있는 배민 라이더스 면허증을 획득해 빨리 라이더스로 승급하는 것이 이후 게임 진행에 좀 더 유리한 고지를 선점할 수 있는 방법이 되겠죠. 이 배민 커넥터 안에는 오조봇이, 배민 라이더스 안에는 햄스터 로봇이 들어가 있는데, 이는 마치 보드게임의 말과 같은 역할을 함과 동시에 학생들은 미션 수행 간 기기를 조작함으로써 이 게임에 좀 더 몰두하고 관심을 가지게 됩니다. 참고로 아직 코딩을 배우지 않은 사 학년 학생의 수준을 고려해서 오조봇 위에는 오에이치피 필름을 덮어 검정색 마카로 선을 그어서 손쉽게 이동할 수 있도록 했고, 햄스터 로봇의 경우에는 코딩이 아닌 로보이드 런처라는 어플리케이션을 이용해서 마치 알씨카처럼 재밌게 조작할 수 있도록 함으로써 학년성을 고려하기도 했습니다. 배민 커넥터와 배민 라이더스의 미션 수행 모습을 간단히 보시겠는데요. 이러한 배달 미션 수행은 배달 주문 카드에서 제시되는 축적, 기호, 지도상 거리 등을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이 분 안에 수행되어야 하는데, 게임을 통한 이러한 반복적인 미션 수행은 학생들의 실질적인 지도 활용 능력을 향상시켜 줄 것입니다. 이렇게 배달 미션을 무사히 완수하면 수입이 생기겠죠. 각 학생 팀들이 가지고 있는 이 사업자 통장에는 입체 건물 배차기 게임의 상금과 보물찾기 게임의 상금이 이미 입금된 상태인데요. 배달 미션을 통해 얻은 반복적인 수입 또한 누적 기입하는 과정에서 학생들은 만원 단위의 큰 수를 스스로 계산함으로써 수학 교과와의 자연스러운 연계가 이루어지기도 합니다. 또한 게임 종료 후에 각 팀의 게임 매너에 대한 평가가 교사에 의해 별점 후기 형태로 이루어지는데, 별점 하나가 십만 원으로 입금되기 때문에 게임의 최종 결과에 큰 영향을 미칠 수도 있어서 학생들의 과열 경쟁을 예방함은 물론 게임 간 서로를 배려하는 모습을 유도하는 등 도덕 교과와의 연계 또한 이루어집니다. 제가 개발한 이 게임은 현재도 계속 발전 중입니다. 개발한 게임을 체험한 학생들의 의견으로부터 피드백을 얻어서 새로운 규칙을 추가해 다음 게임 활동에 적용하거나, 이렇게 학생이 직접 그린 캐릭터를 기존의 캐릭터 대신 활용하면서 말이죠. 그리고 이러한 발전은 혹시나 있을지도 모를 저작권 및 이미지 도용 등의 문제를 해결해 주기도 했습니다. 단순 지도 이용 게임이 아닌 학생들과 함께 이렇게 성장하고 있는 우리마을 딜리버리. 게임으로 배우고 게임과 함께 성장하는 게임 literacy의 긍정적 사례가 되었길 바라며 발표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